1년 동안 한 시험을 향해 달려왔다. 1시간 뒤면 시험 결과가 나온다. 1년 동안 잠도 줄이고 먹는 시간마저 줄이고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다. 이동하는 시간마저 아까워 항상 책을 손에 들고 다녔다. 시험날 비록 헷갈리는 문제들도 더러 있었지만 이내 답이 떠올랐다. 정말 최선을 다하고 후회 없는 시험이었다. 1시간 뒤면 이 모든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 믿겨지지가 않는다. 이 모든 것이 1시간 뒤면 결정이 난다. 몸이 떨려왔다. 손이 떨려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심호흡을 하고 책상에 앉아 마음을 정리한다. 1시간 뒤. 띠링. 핸드폰을 보니 시험 결과가 나왔으니 확인을 하라는 문자 메시지가 왔다. 두근두근 심장이 떨려온다. 손이 떨려와서 컴퓨터 마우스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다. 천천히 컴퓨터를 켜고 홈페이지에 들어간다. 시험 결과가 떴다는 문구가 홈페이지 메인 상단에 떠 있다. 심장이 다시 떨려온다. 시험 결과 조회 버튼을 누른다. 메일에 들어가 수험번호를 다시 확인한 후 이제 모든 것을 다 입력하고 결과 조회 버튼을 누른다. 합격이다. 합격했다. 마침내 시험에 합격했다. 축하합니다. 합격 안내사항을 받으세요. 라는 파란 문구가 눈앞에 보인다. 내가 합격이라니. 손이 떨려오고 심장이 미친 듯이 두근거린다. 웃음이 절로 나왔다. 신이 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 하, 너무 기쁘다. 내가 합격이라니. 오늘은 내 최고의 날이다.